여러분, 혹시 지금 보험료 얼마 정도 내고 계신가요? 아마 한 두 개쯤은 이건 그냥 해지해도 괜찮겠지 싶으셨던 적 있으시죠? 그런데 남의 말만 믿고 정리했다가 두 번 다시는 가입하지도 못하고 평생 후회하게 만드는 숨겨진 보험, 전설의 보험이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내 보험에 숨어 있을지도 모르는 평생 한 번뿐인 특급 보장을 가지고 있는 보험을 찾는 법, 그리고 왜 해지를 함부로 하면 안 되는지 8년차 보험 전문가의 시점에서 지금부터 진짜 꿀팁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아, 내가 이걸 몰랐으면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었겠구나 하는 생각 하게 되실 겁니다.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 공정하고 정확하게 보험 내용을 전달해드리는 8년차 보험 전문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보험 친구, 공정한 보험의 대표 한혜정입니다. 여러분, 혹시 현재 매달 납부하고 계시는 보험료 얼마 정도 되시나요? 기본적으로 일상생활 속에서 꼭 필요한 실손 의료비를 비롯해 든든한 보장을 위해 암보험이나 뇌심혈관 관련 특약, 또 각종 수술비나 치료비를 준비해 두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나아가서는 종신보험이나 정기보험처럼 삶의 중요한 순간들을 대비한 다양한 보험을 이미 갖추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겠죠. 혹은 이것만큼은 꼭 있어야 한다 라고 생각하는 실비와 더불어 3대 진단비나 수술비 특약까지 3가지에서 4가지 정도로만 딱 필수 보장만 준비해 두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사실 우리가 미래에 닥쳐올 수 있는 무수한 상황들에 대비해서 꼼꼼히 보험을 준비하셨다 하더라도 내가 정말 필요할 때 생각했던 만큼 충분한 보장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나 불안감을 한 번쯤은 다들 느껴보셨을 텐데요. 아무래도 보험이라는 게 아프거나 다치는 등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해야만 보장을 받을 수 있다 보니 괜히 돈만 나가고 손해보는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으실 거라고 당연히 생각합니다. 그래서 삶에서 뜻하지 않은 경제적 어려움을 마주하게 되면 제일 먼저 고정지출인 보험료부터 줄여볼까 생각하시는 경우가 참 많죠. 하지만 여러분, 오늘 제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가지고 계신 보험 중에는 한 번 해지하고 나면 다시는 똑같은 조건으로 가입할 수 없을 뿐더러 정말 다시는 찾아볼 수 없는 황금 같은 혜택을 가진 전설의 보험 상품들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어떠한 경우에도 절대 해지하면 안 되는 보험이 있다는 뜻이죠. 자, 그럼 어떤 보장부터 살펴봐야 할지 궁금하실 텐데요. 첫 번째로 이야기해 드릴 보장은 바로 1에서 3종 수술비입니다. 이 특약 이름만 들으셔도 벌써 아, 그거! 하고 고개를 끄덕이시는 공정한 보험 시청자분들도 계실 거예요. 맞아요. 워낙 유명했던 특약이니까요.
요즘은 1에서 5종이나 1에서 8종 수술비 특약처럼 더욱 세분화된 보장들이 많이 출시되어 익숙하실 겁니다. 하지만 오래전부터 보험을 꾸준히 관리해 오셨던 분들이라면 이 종수술비라는 용어 자체가 그리 낯설지 않으실 텐데요. 특히 지난 몇 년 사이 보험을 새롭게 알아보셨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 종수술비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또 얼마나 중요한 특약인지에 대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안타깝게도 이 1에서 3종 수술비는 지금은 더 이상 신규 가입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네, 이 특약은 딱 2007년까지만 가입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만나기 어려운 보장이 되어버렸거든요. 그렇다면 이 1에서 3종 수술비가 대체 어떤 보장이었기에 그렇게 귀한 특약이 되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이 특약은 말이죠. 약관에 명시된 1종, 2종, 그리고 3종에 해당하는 수술을 받게 되면 미리 정해둔 가입 금액을 지급받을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그러니 혹시 여러분께서 2007년을 전후로 생명보험을 가입하신 이력이 있으시다면 지금 가지고 계신 보험증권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강력 권해드립니다. 그 증권 안에 이 1에서 3종 수술비 특약이 숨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물론 이 특약은 여러분이 가입하셨던 시기와 구체적인 보장 내용에 따라 한도나 지급 기준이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보통 1종 수술 시 50만 원, 2종 수술 시에는 100만 원 한도로 보장을 설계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아니 설계사님, 요즘 나오는 1에서 5종 수술비는 가장 큰 수술비인 5종 기준으로 최대 2천만 원까지도 구성이 가능하다고 들었는데요? 하고 말이죠. 네, 맞습니다. 현재의 기준은 수술의 종류를 1종부터 5종까지 총 5그룹으로 훨씬 세분화해서 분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1에서 3종 수술비 특약은 수술 분류를 딱 3종까지로만 분류를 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현재 1에서 5종 수술비에서는 아쉽게도 보장하지 않는 일부 수술들을 바로 이 과거의 1에서 3종 수술비에서는 보장받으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1에서 3종 수술비 특약이 보장해주는 수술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바로 임플란트 시술 시 꼭 필요할 수 있는 특정 수술을 보장해준다는 점입니다. 아시다시피 임플란트를 할 때 만약 잇몸뼈가 충분하고 튼튼하다면 별도의 뼈 이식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반대로 만약 치아 손상이 심해서 잇몸뼈가 많이 약해졌거나 부족하다면 그때는 뼈 이식, 즉 치조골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요. 문제는 이 뼈이식 수술이 실손 의료비에서는 보장이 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 비용은 온전히 본인이 직접 부담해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놀랍게도 과거의 1에서 3종 수술비 특약에서는 바로 이 치조골 이식 수술을 2종 수술로 분류하여 보장을 해줬습니다. 그러니 당시 2종 수술비 한도만큼 보험금을 받을 수 있었다는 이야기죠. 정말 유용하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1에서 3종 수술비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발생하고 자주 치료받는 다빈도 수술에 해당하는 백내장 수술, 척추 수술, 그리고 치핵 수술까지도 든든하게 보장받을 수 있었다는 사실. 물론 지금 말씀드린 이 수술들, 즉 백내장 수술이나 척추 수술, 치핵 수술 같은 경우에는 과거의 1에서 3종 수술비뿐만 아니라 현재의 1에서 5종 수술비 특약에서도 대부분 보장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1에서 5종 수술비에서는 백내장 수술 같은 경우 1종에 해당하기 때문에 사실 보장 한도가 굉장히 낮은 편이죠. 생각보다 큰 금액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물론 그 반대로 개두 수술이나 장기 이식 수술과 같이 생명과 직결되는 고위험의 중대한 수술들은 현재 1에서 5종 특약에서 최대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도 든든하게 보장을 해줍니다. 하지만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정말 중대한 수술들을 우리가 살면서 실제로 받게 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그보다는 앞에서 이야기했던 백내장이나 척추수술, 치핵, 그리고 여성분들의 제왕절개 수술이나 치조골 수술까지 일상생활에서 훨씬 흔하게 마주할 수 있는 수술들이 더 많다는 점을 기억해야 해요. 이런 다빈도 수술 보장에 있어서만큼은 과거에 1에서 3종 수술비 특약을 그 어떤 최신 상품도 능가할 수 없다고 저는 단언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만약에 큰 위험을 대비하는 중대한 수술에 대해서는 현재 1에서 5종 수술비로 든든하게 준비를 하시고 우리 주변에서 흔히 겪을 수 있는 수많은 일상생활 속 수술들에 대해서는 바로 이 1에서 3종 수술비로 대비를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고 현명한 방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 혹시 여러분들의 소중한 생명보험 증권에 이 1에서 3종 수술비 특약이 있다면 절대로 해지하지 마시고 꾸준히 유지하시기를 저는 진심으로 추천드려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절대 해지하면 안 되는 보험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암보험입니다. 그런데 이 암보험은 말이죠. 다른 무엇보다 가입하신 시기에 특히 집중해 주셔야 해요. 물론 정확한 내용은 고객님의 증권을 직접 확인해 보셔야 가장 확실하겠지만 만약 2020년부터 2022년 사이에 암보험을 가입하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다시 한번 진심으로 말씀드리는데 절대 해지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이때는 유사암 진단비를 무려 1억 원 한도까지 가입할 수 있었던 아주 특별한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이 점이 바로 핵심이에요. 우리나라 남녀 전체를 통틀어 암 발생률에서 1위를 차지하는 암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갑상선암입니다. 그만큼 자주 발생하는 암이라는 의미죠.
그런데 사실 이 갑상선암은 2008년도 이전까지만 해도 다른 암들처럼 일반암으로 분류되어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보험금 지급에도 큰 논란이 없었죠. 하지만 갑상선암이 워낙 발병률이 높다 보니 보험금 청구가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지게 되고 결국 보험사들의 손실도 점점 커지게 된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결국에는 2008년 이후부터는 갑상선암을 유사암으로 분류하기 시작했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시기가 바로 2020년부터 2022년 10월 사이입니다. 이 시기에 출시된 암보험들은 갑상선암을 유사암으로 분류한 건 마찬가지였지만 지금처럼 일반암의 20%만 가입할 수 있다는 식의 한도 제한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죠. 그래서 이 시기에는 일반암 가입 금액과 유사암 가입 금액을 똑같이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암을 1억 원 가입했다면 유사암도 똑같이 1억 원을 동시에 가입할 수 있었던 거죠. 얼마나 파격적인 조건이었는지 감이 오시죠? 뿐만 아니라 저의 고객분들 사례만 보더라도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유방이나 자궁경부에서 제자리암으로 청구하신 경우가 정말 많으신데요. 이렇게 유사암은 갑상선암뿐만 아니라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기타 피부암까지 폭넓게 포함하고 있는데 이 유사암 진단비 자체를 1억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다는 건 결국 이 모든 유형의 유사암에 대해서도 갑상선암과 마찬가지로 1억 원이라는 보장을 받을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유사암까지도 포괄적으로 그것도 최대 한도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귀한 암보험을 혹시라도 이 시기에 가입하셨다면 절대로 해지하시면 안 되는 거죠. 이제 세 번째로 절대 해지하시면 안 되는 소중한 특약, 바로 일반상해 의료비 특약입니다. 이 일반상해 의료비 특약은 특히 2009년 8월 이전에 실비보험에 가입하실 때 추가할 수 있었던 아주 특별한 특약이었는데요. 요즘 실비보험은 우리가 병원비를 지출했을 때 정해진 자기부담금을 제외하고 남은 부분을 돌려받는 구조죠. 그리고 통원치료의 경우에는 가입 시기에 따라 하루에 10만 원에서 많게는 30만 원까지만 보장받을 수 있는 한도가 정해져 있는데요. 반면에 이 일반상해 의료비 특약은 정말 남달랐습니다. 입원을 하시든 통원을 하시든 그 어떤 구분 없이 최대 1,000만 원 한도 내에서 보장받을 수 있었거든요. 얼마나 든든한가요? 게다가 더욱 놀라운 점은 다른 실비보험들이라면 회사에서 다치는 산재사고나 운전 중에 발생하는 교통사고에 대해서는 보통 산재보험이나 자동차보험을 통해 보장을 받았다면 추가적인 보험금 지급이 어렵습니다. 이중 보상이 되지 않거든요. 하지만 바로 여기에 이 일반상해 의료비 특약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이 특약이 있다면 산재보험이나 자동차 보험을 통해 보상을 이미 받으셨더라도 발생한 의료비의 50%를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실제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교통사고가 발생해서 자동차 보험에서 의료비로 1,000만 원을 보장받았다고 가정한다면 이 일반상해 의료비 특약 덕분에 500만 원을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같은 사고인데도 말이죠. 그 외에도 일반적인 다른 실비보험들에서는 한의원 치료나 치과 치료에 대해서는 보상해주지 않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한약 처방 같은 건 엄두도 못 내죠. 하지만 이 일반상해 의료비 특약이 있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한의원 한약 처방은 물론이고 임플란트 치과 치료까지도 보장받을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 정말이지 그 활용 범위가 정말 넓죠. 자, 이제 이 특약의 가치를 충분히 아시겠죠? 그러니 여러분의 실비보험을 확인하셔서 혹시라도 이 일반상해 의료비 특약이 포함되어 있다면 절대 해지하시면 안 되겠죠? 이 귀한 보장 꼭 지켜내세요. 이제 여러분이 절대로 해지하시면 안 되는 특약, 그 네 번째 주인공은 바로 2009년 8월 이전에 가입하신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입니다. 이 특약은 지금까지 제가 설명해드렸던 특약들과는 조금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내가 아프거나 다쳤을 때 보장을 받는 것에 집중했다면 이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은 나의 실수로 다른 사람의 몸이나 재산에 피해를 입혔을 경우에 발생하는 손해를 대신해서 배상해주는 아주 특별한 보호막이 되어주는 특약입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을 기준으로 보면 다른 사람의 신체에 피해를 입히는 대인사고에 대해서는 자기부담금이 없습니다. 참 다행이죠. 하지만 다른 사람의 물건이나 재산에 피해를 입히는 대물사고의 경우에는 20만 원의 자기부담금을 내야 하고, 특히 아파트나 건물 누수로 인한 피해는 50만 원의 자기부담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반면에 2009년 8월 이전에 가입하셨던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은 정말 놀랍게도 자기부담금이 단돈 2만 원이면 끝났습니다. 얼마의 손해를 입혔던 상관없이 말이죠. 만약에 제가 친구 집에 놀러가서 너무 신나게 놀다가 실수로 그만 비싼 TV 화면을 깨버렸다. 이런 상황이라면 딱 2만 원만 내면 1억 원 한도 내에서 전부 다 보장받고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었던 거죠. 정말 파격적이지 않나요? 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 모처럼 여행을 떠난 사이에 혹시 우리 집 배관이 노후되면서 누수가 발생해 아랫집에 막대한 피해를 입혔다고 생각해보세요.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수백만 원에서 심지어 수천만 원까지도 나갈 수 있는 막대한 피해가 생기더라도 역시 자기부담금 2만 원만 내면 해결되었습니다.
2009년 8월 이후에 출시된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대물은 20만 원, 누수는 50만 원이라는 본인 부담금이 각각 생겨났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전 특약의 효율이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부분이죠. 게다가 또 한 가지, 현재는 모든 보험사에서 이 특약을 갱신형으로만 운영하고 있는데요. 2009년 8월 이전에는 비갱신형으로 가입이 가능했다는 사실, 보험료 인상 걱정 없이 쭉 보장받을 수 있는 데다가 자기 부담금까지 2만 원이면 끝인데, 만약 이 귀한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이걸 해지할 이유를 찾아볼 수가 없겠죠. 자, 지금까지 여러분이 절대 해지하시면 안 되는 보험 4가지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첫 번째는 1에서 3종 수술비 특약, 두 번째는 2020년부터 2022년 10월 사이에 가입한 귀한 암보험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정말 만능 특약과 같았던 일반상해 의료비 특약이었죠. 마지막 네 번째는 2009년 8월 이전에 가입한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이었습니다. 이렇게 현재는 만나볼 수 없는 독보적인 보장 내용과 파격적인 혜택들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보험들인데요. 그런데 사실 이렇게 효율 좋은 특약들은 보통 2009년, 2011년처럼 아주 오래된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 보니 내가 가입한 보험이 어떤 보험인지, 이 특약을 내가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기억이 안 나고 좀 헷갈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정한 보험에서 이 특약들을 내가 가입했는지 어떻게 조회하고 확인하는 방법과 더불어 그 방법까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소중한 특약들이 내 보험에 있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서 내 보험 찾아줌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보험협회에서 직접 운영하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이 사이트를 통해서 내가 가입한 모든 보험 내역과 더불어 혹시 아직 청구하지 못하고 잠자고 있는 보험금까지도 한 번에 확인하실 수가 있죠. 간단하게 본인 인증만 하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꼭 들어가셔서 조회해 보시고 혹시나 아직 찾아가지 못한 보험금이 있다면 이 기회에 꼭 청구하셔서 보험금도 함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해지하면 안 되는 보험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개인의 경제적인 납입 여력이 가장 중요하고 최우선이긴 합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 보험들의 보장이 정말 좋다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만약 부득이하게 보험을 해지해야 하는 상황이 오더라도 이게 어떤 보험이고 어떤 특별한 혜택을 가지고 있는지 정도는 명확히 알고 해지하셔야 나중에 후회도 조금은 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보험은 특수한 연계 조건이나 정해진 최소 보험료 기준만 아니라면 보험 안에 들어있는 여러 혜택들 중에서 필요한 것만 선택해서 부분 해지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통째로 해지하시는 게 아니라 필요한 보장은 살리고 불필요한 부분만 정리할 수도 있다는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해지하기보다는 신중하게 고민해 보시고 충분히 알아보신 후에 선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만약 오늘 말씀드린 내용 외에 조금 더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거나 의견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공정한 보험에서는 불필요한 보험에 대한 부담은 줄이고 최소한의 보험으로 최대의 든든함을 느끼실 수 있도록 30여 개 이상의 생명보험, 손해보험 여러 회사들을 객관적인 통계 자료를 통해 분석해서 한 분 한 분 상황에 맞춘 합리적인 비교 설계 및 약관 분석을 통해 고객님들께 최상의 도움을 드리고 있고, 현재 고객님들께서 가지고 있는 보험에 대한 조언 및 전반적인 관리까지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